탑 자르반일 수도 있고 정글 자르반, 서포 피들, 탑 판테온 아니면 탑 요네. 요네나 판테온 둘 중 하나 올 듯? 어? 자르반인데? 야, 이거 내가 하고 싶었던 매치업인데요 이거? 제가 갱플 상대로 자르반 하고 싶었거든요? 그러게. 근데 제가 하고 싶었던 자르반은 선제 공격에 주문자결 든 자르반으로 도란링 2 3개 찍는 자르반 하고 싶었거든요? 이 친구는 유성을 들었네?
가차없이 처단하마. 또 간다.
퍼스트 블러드.
징징거려봤자 소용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지럽네 벌써.
말은 필요 없다.
보물사냥꾼 터져서 좋긴 해요.
몸으로 보여주마.
경치 먹었다. 아 씨발, 이런 좆같은? 와, 야 씨, 살인 났는데 이거? 라인 빨리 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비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안 맞았어? 아깝다. 아, 유성 괜찮네. 뭔가 유성 생각을 안 하게 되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파 같은 게 아니라서.
적 더블 킬.
타올라라. 총이든 칼이든 상관없지.
아, 공속 빠르다. 자르반 상대로 라인 밀면 너무 위험해진다. 피 갈가 먹다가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EQ 쓰면은 죽는 거잖아 이거. 조심해야겠네. CS 제가 앞서고 있어서 좋긴 하거든요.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가소로운 것들이 더 강해져서 돌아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하늘나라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
아우, 씨.
이제 포기야!
어시 하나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보물 사냥꾼.
내가 없을 때 바짝 느껴라.
달달하고. 이 부시에 한번 빼면 좋겠다. 안 빼나? 안 빼네. 오케이. 안 맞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하고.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배신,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어? 위험한데? 궁은 안 쓰네?
이 맛이야. 또 간다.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궁 썼으면 내가 이겼을 것 같은데? 불칼 두 번 긁어서, 그죠?
몸으로 보여주마.
적을 처치.
좋았다.
한결남. 왜? 안될 말씀. 언제나 얘를 잘 살펴야지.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제압되었습니다.
피하고. 아하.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야, 이게 안 들어와?
너
아, 에반데. 아, 이게 안 들어오네. 근데 평타한테 더 쳤으면 좀 위험했어가지고. 아, 아깝네.
또 간다. 죽음 날 반기지 않더군.
아, 뭐야. 아, 이거 왜 씨 1번으로 가 있어. 아, 짜증나. 2번이어야 나갔는데. 예. 잡은 건데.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또 간다. 시간 좀 발사!
아, 아깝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까비.
배신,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이것도 좋거든요? 내가 킬 먹었잖아. 좋아. 아래 잘 뺐고. 보여주자. 우리 세주아니 갱플 조합이 사기라고 내가 입이 닳도록 얘기했는데 이 판 이겨서 증명하자. 조합 차이로 이기는 거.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SIDAILOMA님 에드벌룬 50개 감사합니다.
적이
아, 이런. 궁이 있네, 요네가.
적 더블 킬.
아, 아깝다.
마무리.
이거 까고 가서 잡고 둘 다 잡을 걸. 아, 이거 못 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있는 거. 이거 방금 생긴 거예요? 맞지? 아, 그래. 이게 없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또 간다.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오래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바론 치게 유도해봐.
제압되었습니다.
바론, 아, 잡았네. 얘는 나한테 모든 거 다 쏟아붓네. 이러면은 얘네가 좋은데? 이거 나 텔각 나오니까 바론 칠 준비. 바론 칠 준비 고고. 궁 다 빠졌어. 궁 다 빠짐.
천천히 죽여준다.
뭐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타올라라.
제압되었습니다.
쟤 열매 잘못 터뜨렸나봐. <laughs> 피들공 자르반공 조심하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는 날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초식 못 눌렀다. 이스택이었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한타 밀고 빠져. 안 뺄 거야? 어, 빼지 마. 그래. 용 20초 남았는데 더해. 그래. 용 20초인데 더해.
적을
오케이, 잘했다, 잘했다. 아니, 진짜 더 하라고. 너 하고 싶은 거 하라고. 잘했네. 용 20초 남았는데 한번 시도해 보면 안 되는 각이었지만 잘했어.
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요네 없을 때 할만하거든?
화약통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네 노텔이잖아. 이래라, 너 요네랑 놀아라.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모조리 불살라주지.
괜찮은데 가게? 아, 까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벌어지들 인연으로 공손해드리지. 화약맛 좀 봐라.
우리 바로 못 쳐. 쟤네가 치게 유도해야 돼.
타올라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Double kill.
그렇게 쉽게는 안 되지.
Quadra kill. 마무리.
It's me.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다시 태어났다. 화약통이다.
잉 깨줘.
적을 처치.
비공식 pentakill이요. 세주 갱플 무적조합 맞지? 여러분, 여기 정글러 보고 계신 분 있으면 우리 팀 탑 갱플이면 세주 하세요. 조합 개사기야. 나 우리 팀 정글 세주일 때 져본 적이 없어 진짜로. 너무 좋네 조합. 뭐야, 얘 레오나 아니야? 왜 레오나 같이 생겼니? 그 갱플이 다리 어케 이겨. 이기기 힘들어. 그러게 반역왕 다리우스 저분 스간님 아니야? 아, 스간님 맞아요? 반갑다. 진짜 오랜만에 보네 이분. 제가 아마 스간님한테 솔로 킬을 따인다면 자랑스럽게 스간님 유튜브에 박제가 되겠지요?
복수를 선사하마.
아, 저도 좋아. 저도 좋고 이겨도 좋아. 이기면 내가 박제하고 지면 내가 박제 당하는 거니까 둘 다 좋아. 약간 박제 패티시 있거든요. 둘 다 좋아. 이게 평타가 안 나가? 에반데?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또 간다.
바로 시작한 지 2분 만에 박제당할 뻔했어. 그죠? 좆될 뻔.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학살은 계속된다. 타올라라. 안 된다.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강해져서 돌아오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짜릿짜릿하다. 이번 턴은 좀 위험하긴 하다. 경험치 차이가 나서. 근데 아마 솔로킬 한 번은 따일 거야. 솔로킬 한 번 주고 게임을 이기는 방향으로 생각을 해보자고 우리.
학살자의 보도에 매달아 버려라.
이게 저런 식으로 스펠 교환하는 사람이면 진짜 각 진짜 뒤지게 잘 보거든요? 저분 킬각?
강물과 숨으로 다시 태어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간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먹어지냐? 아, 안 먹어져, 씨. 아이씨. 풀 괜히 뺐다. 아씨. <laughs> 네, 킬 한 번 먹었으니까 이거 점멸 차이로 다리가 이러면 킬각도 보거든? 핸디캡 됩니다.
내 사전에 이
여기서 풀 빼면은 좋은 교전이 될 수 있어.
화약통이다. 예지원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초기화 됐다. 그러면 그냥 top 밀자. 밀고 죽거나 이거 top으로 상대가 다 뛸 수 있긴 하거든?
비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결국 먹네 저걸.
바다는 잊었겠지. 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다리한테 죽은 거 좋다 오히려.
화약 맛 좀 봐라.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평화를 내놓아.
아, 근데 재밌다 라인전. 아, 너무 재밌다. 아니, 다리우스가 잘하니까 개재밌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 강해져서 돌아오마. 간다. 쓰레기 같은 놈. 가소로운 것들 죽음이 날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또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도질을 해주마. 공격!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서 다 죽냐 왜 이 새끼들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아니 그냥 이게 웬만해서 역전각이 나오냐 안 나오냐를 봐야 되는데 역전각 안 나오는데 이러면?
화약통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림없다. 단칼에 보내드리지. 내 걸 되찾아주마. 화약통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올라라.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치료하고 있습니다.
와, 평타 존나 센 거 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상처에 소금을 뿌린 정도.
제압되었습니다.
아, 까비다. 막았냐 근데 이거? 못 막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패배.
아쉽다 아쉬워. 유튜브 올릴까? 재밌었는데 라인전 그죠?
I'm alone, I'm a broken home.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I'm letting.